당뇨망막병증의 합병증 가운데 하나가 이제 유리체 출혈, 유리체에 피가 넘쳐나는 겁니다. 그 피의 원천은 이제 망막에 이제 혈액순환이 잘 안 되게 되고 맥히게 되면 허혈성 변화, 피가 돌지 않는 허혈성 변화로 시신경이 손상되고 시신경이 위축되고 시신경이 죽게 되고 그러면서 시력 장애를 가져오게 됩니다. 그렇게 신생혈관이 생기게 되면 잘 터지면서 망막에 출혈된 피가 유리체로 넘쳐나면서 유리체 쪽에 피가 가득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피가 적을 때는 이제 유리체 절제술이라는 걸 하지 않는데, 피가 넘쳐나서 유리체에 피가 많이 가득 차게 되면 유리체 절제술이라고 해서 유리체를 드러내는 수술을 하게 되는데, 수정체, 유리체, 망막 이렇게 서로 이렇게 돼 있는데, 유리체에 수정체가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유리체를 절제하게 되면 수정체에 장애가 오면서 백내장의 큰 원인이 됩니다. 그래서 유리체 절제술을 하면서 합병증으로도 백내장도 올 수 있습니다. 화이팅!